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설 음력 보름달 우리 이철호 씨와 아름다운 미녀 <laughs> 이민주 씨, 네, 이렇게 깜짝 송지영 소통티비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이철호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철호라고 합니다.
압니다. 이철호 씨인 거 다 아니까.
네, 네, 네,
<laughs> 여러분 보름달이니까 맛있는 음식 드시고 보름달처럼 환한 인생 사십시오. 좀 한번 애교 좀 한번 짝짝 날려주십시오.
네.
아이고, 남자 무슨 애교가 있겠습니까?
괜찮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음식 드시고 행복하십시오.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 민주 씨 한번 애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주의 화두까기 티비의 이민주입니다. 여러분 오늘 대보름날, 종을보름날이죠? 네, 저기 아직 달이 안 보이는데요. 제가 달이에요. <laughs>
금강산 팔선녀 중에 팔선녀를 인정하겠습니다.
네,
철호 씨 어때요?
<laughs> 예.
우리 민주 동생이 어때요?
예.
팔선녀 같죠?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주 얼굴 보면서 얘기해줘.
아, 너무 이쁘셔가지고, 예.
민지야 너무 예뻐 이렇게 말해줘. 동생이잖아.
편하게 말해도 될까요?
응?
좀?
그렇죠.
아, 이뻐.
언제나.
아, 근데 이쁘나, 이쁜 애라는 소리 한국에서 잘 말 안 하는데, 그죠?
네.
지영훈이랑 둘이 하는 줄 알았어요.
음.
음.
근데 갑자기 이렇게, 예, 그 나비 한 마, 한 마리 나비가 <laughs> 북한에서 날아오니까, 예, 야, 제가,
오빠를 소개해줘서 참 꽃 속에 나비가 끼니까 오늘 오늘 뭐
네.
예, 그쵸.
엔돌핀 좀 팍팍 터지게 우리 민주 씨가 또 이 음악의 예술의 조예가 깊답니다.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기타를 기가 막히게 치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아이고, 네.
예.
축하하는 차원에서 우리 민주 씨의 기타로서 첫 곡을 시작할까 합니다.
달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모래 뜨는
뜨는 저 달은
희망을 주는 달,
주는 달 강물에 뜨는 저 달은 종일
동동주를 먹는 날
삼월에 뜨는 달은 가슴 태우는 달
처녀 가슴을 사월에 뜨는 달은
뜨는 성자머니 부는 달
탄생한 달
랄랄랄랄랄랄랄라.
나라
죽는다 이태백이 놀던 달아
오월에
뜨는 저 달은 조용하게 새는 달 유월에 뜨는 저 달은 유동인종 달 칠월에 뜨는 달은 어느 징역
달은 먹는 달 만나는 날
팔월에 뜨는 강강술래 뜨는 달
하는 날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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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달달아 구일대기 놀던 달아
이태백이 구월에 저 달은 궁녀 부르는 달, 시월에 뜨는 저 달은 물풍지를 바른 달,
뜨는 저 달은 뜰 뜨는 달 시월에 뜨는 저 달은 둥근지를 시월에 뜨는 달은 동지 팥죽 먹는 달
달은 동지 팥죽을 먹는다. 십이월에 뜨는 달은 임군이 엿드는 달, 임군이 엿드는 달.
뜨는 달은 영원이며 뜨는 달 눈이며 뜨는 달.
와, 여러분 즐거우셨습니까?
와.
민주 씨는 혹시 북쪽에서 오곡밥을 좀 드셔보셨습니까?
네. 저 오곡밥 싫어합니다.
왜 싫어합니까?
<laughs> 저는 하얀 이 밥을 좋아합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그러면 우리 철호 씨는 오곡밥 드셔보신 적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저도 오곡밥을 제일 싫어하죠.
아, 왜
예.
<laughs>
그래요?
밀보리를 하도 먹어서 예, 흰쌀밥
아,
예,
그냥 예, 그런 것 같아요.
잠시만요.
예.
오곡밥에는 밀보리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예. 어, 그런 거예요?
오곡밥에는 수수, 기장, 콩, 팥, 뭐 콩 대신 뭐 팥도 들어가고
콩, 수수, 응, 응,
아, 그런 거구나.
찹쌀 뭐 다섯 가지
응, 응.
아,
건강에 좋은 거 들어가지 밀보리가 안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아, 북한에서 살 때는 잡곡밥을 먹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으로 생각했었어요.
아,
아,
음,
그래가지고 이제 잡곡밥을 먹지 않고 제가 흰쌀밥만 찾았어요.
음, 네, 네.
근데 흰쌀밥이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싸구려더라고요.
어, 그렇죠.
아,
제일 싸구려.
어, 나 깜, 어,
건강에도 안
예,
와, 나 깜짝 놀랐어요.
좋아.
어,
어머, 진짜.
야, 그것도
어,
어.
현미밥이 하얀 쌀밥보다 더 비싸요.
음, 더 비싸요. 예.
평양의 현미밥이 엄청 맛이 없잖아.
현미밥 북한에서 안
현미밥 안 먹지.
안
안
먹어봤습니까?
먹어.
먹죠. 예,
현미밥은 덜 깎은 거잖아요.
예, 덜 깎은 거.
그러니까 잘 불어 안 나요. 근데 북한은 양을 주로 하기 때문에 질보다는 양을 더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그 많이 깎아야 쌀이
예, 음, 음, 예.
음,
이만큼 불어나요. 한 다,
그렇죠.
네.
다섯.
맞죠. 십 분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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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십 분도 쌀이 그래서 비싸잖아요. 그죠?
어,
열 번 깎아가지고,
예, 맞아요.
맞아, 맞아.
예, 제일 비싼.
그래서 밥을 요만큼 안 치면 이만큼 불어나야 그게 쌀밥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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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나는
음.
음,
쌀밥 먹는 것도 좋고 오곡밥 먹- 먹는 것도 좋은데 제가 제일 좋은 것은 밝은 속에서 밥을 먹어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렇죠. 맞죠.
맞아요.
새까만 속에서 먹으면
맞죠.
자, 밥 먹다가 정전 딱 됐어.
맞죠. 맞죠.
평양에도 정전 잘 돼요. 예, 예.
예,
그렇구나.
그래서 평양에도 그 딱 밥 먹는 시간에 이제 딱 정전돼요.
예,
아니면은 재미난 그 뭐 만수대 영화 볼 때 토요일하고 일요일 그때 딱 정전돼요.
그쵸?
그럼 밥 먹다가 빡 정전돼. 아, 이건 다 욕 나와요.
그치.
근데 지금 입 아니 그럼 새까만 속에서 밥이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뭐 눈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고 이제 숟갈을 들었다가 빡 이제 숟갈 넣고 그리고 이제 촛불을 켠다든가 그 전지 있잖아.
예, 그렇죠.
네.
그 이제 배터리 전지, 예, 배터리 전지 뭐 이렇게 켜서 이렇게
전지, 예, 발, 예, 배터리 전기. 음,
그거 켜는 사람은 잘 사는
얼려놓고.
음,
거지. 촛불 켜는 거보다.
아, 그러니까 뭐 처음엔 촛불 켜다가 점점 정전이 계속 되니까 이제 배터리
음. 음.
음,
전지가 돼 또 이제 유행이 돼가지고 배터리 전지 넣고 이제 그 이제 밥을 먹고 그랬었거든요.
음, 예, 예,
밝은 전기불 밑에서 밥을 먹는다는 거는
음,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한 거예요.
행복하고, 예,
대한민국
예.
음,
국민들은 밝은 속에서 <laughs>
예.
음,
흰밥을 먹고 어곡밥을 드시니까 얼마나
맞아, 맞아, 맞아.
예,
음, 음, 음.
행복하십니까? 북쪽에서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해놔도 정전이 되면 이 음식이 맛있는지
맞아요. 여기도 들어갑니다. 눈으로, 어,
야,
정말 재미가 없어요.
코로, <laughs> 기고.
그러면 북쪽에서 왜 정전이 자주 되는지, 네, 북쪽에서 이런 현상을 없앱시다 하는 대목이 있는데 민주 씨와 제가 오늘은 재담으로 그것을 준비했습니다.
아휴.
여러분, 바로 삐뽀삐뽀 소방차 역을
네. 응, 응.
음,
맡은 이철호님, 아내 역을 맡은 송지영, 남편 역을 맡은 이민주 양.
음. 네. 이민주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저희가 갑자기 준비했기 때문에 대본은 북한 거 그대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보고 하겠습니다. 달려나온다. 여보, 좀 빨리빨리 오라요. 아, 뭘 저렇게 꾸물거리니? 아이고 정말.
아, 여보, 구경표. 야, 당신이 보채는 바람에 이거 구경표는 까먹고 갈 뻔했어.
그거 보라요. 맨날 따끈하고 따끈한 거 하면서.
응.
에이.
여보, 나야 항상 따끈한 음식을 좋아한다는 걸 당신이 잘 알고 있잖아.
아, 알고 있지요 뭐.
음.
어머나, 이거 보라. 공연할 시간 다 돼간다야. 빨리 가요.
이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었나?
네.
어? 아, 이거 안 되겠다. 여보, 당신이 지나가는 차 하나 붙잡으면 좋겠어.
요? 차를요?
어.
어머, 제가 어떡해.
요전에 앞집에 철남이 엄마는 뭐 나들이 가면서 지나가는 차를 곧장 잘 잡아다던데.
어머머, 어떡해. 그럼 한번 해볼까요?
아, 여보, 당신이 어디래 그래.
살쪄서 그렇지.
얼굴은 떠오르는 보름달같이 환하겠다. 이 북실북실한 몸매를 좌우로 착착 흔들면서 차를 좀 세워주세요. 해보라. 아, 오늘 운전수가 안 세워주겠어.
한번 해볼까요?
아, 해보라고. 된다니까.
여보, 진짜 저기 차가 온다. 당신 저기 가지 마요.
어, 어, 어.
내가 차 좀 세워볼게요.
부릉부릉.
차를 좀 세워주세요. 어, 허리를 흔들어야 되나? 차를 좀 세워주세요. 삐뽀 삐뽀.
여보, 당신 차를 좀 세우라는데 뭔 그게 멍청이 쳐다봐.
여보, 그런데 저 차가 소방차네요.
빨간 소방차? 아니, 당신 그럼 소방차 처음 봐?
응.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요. 어느 집에서 불이 나는가 봐요.
오, 또 어느 집에서 도적전기 쓰다가 뭐 사고 났겠지 뭐.
아니 글쎄, 배송부에 다니는 우리 외삼촌이 그러는데 요즘 도적종기를 쓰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어떤 집에서는 이 전기스타까지 만들어 놓고 밥을 해 먹는다지 않아?
그러게요.
아, 그뿐인가요, 글쎄.
응.
또 어떤 집에서는 말이에요. 전기 밥가마, 전기 식탁, 전기 지진판 그런 거 쓰는 것도 모자라서 나중엔 돼지우리에다가 전기 식탁까지 만들어 놓고 돼지까지 기른다지 뭐예요.
그게 어디 사람들이야?
정말 그런 사람들은 나라의 정기는 생각지도 않고 자기만 생각하는 나쁜 사람들이에요.
에이,
그런 사람들은 이적 행위를 하는 역적이에요, 역적.
그저 그런 것들은 혼살 좀 내야 해.
혼살 나야 된다니까. 어, 여보 또 온다.
응, 예.
어? 근데 우리 아파트 쪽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아파트 쪽이다. 응, 응.
응, 여보, 당신 혹시 건너 껐나요?
무슨 건노?
아, 당신이 마지막에 식사를 했잖아요. 점심 끓여 먹던 건너.
어, 난 그거 당신이 껐다고.
어머어머어머야, 이거 어떡하면 좋네요? 아니, 당신이 마지막에 나왔지 뭐예요?
이 사람이 말하는 거 보라. 아, 지지고 볶고는 여자가 하지 남자가 하는 거야?
아, 됐어요, 됐어요. 참, 아무렴 뭐 수많은 사람 집에 우리 집이 플러스라도요.
헤헤헤헤, 그렇지 않고. 여전날 내가 직장에 나가면서 잉 전기 열풍기를 끈한 채로 출근했는데 어, 퇴근해서 집에 돌아보니 아, 별일 없이 사릉사릉 잘만 돌아가는데 뭐.
아, 그거 보라요. 걱정 말고 우리 극장 구경이나 갑시다요.
가자.
여보, 여보 드시라요? 아, 아. <laughs> 여보, 그래도 걱정되네요. 혹시 우리 집 쪽이니까.
그 하도 많은 집 중에서 하필 우리 집이겠어.
그럼 그렇겠지요.
불났다고는 벌 수 없지. 음, 그럼 가볼까?
가요. 가요. 아, 아.
<laughs> 그런데 우리 집이 불났어요.
네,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예, 여기까지. 음, 네.
여러분 재미있었습니까?
아, 재미없지요. 아, 대한민국에서는 있을 수도 없는 일인데 무슨 재미가 있겠습니까?
우리 이철호님 이제 우리 하는 재담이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북한에서 듣다가 처음 와서 너무 <laughs> 하술도 좋고, <laughs> 아, 너무 멋있어요.
네.
그래, 이거를 좀 더 진화시켜서
아, 여러분. 네.
예.
앞으로 몇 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몇 번 하면
네.
예. <laughs> 근데, 예,
<laughs> 여러분 재미있습니까?
네.
기타가 또, 이게, 아, 포인트네요, 이게.
아,
네, 기타요.
처음에 기타 연주하면서 들어오니까 분위기도 살고, 예.
아, 이동무 아까 친 거는 좀 망나니 기타를 쳤고요.
막 친 겁니다.
아,
제대로 치면 아주 로망스로 칩니다.
아, 저는 이거,
민주동무 로망스도 한번 좀
네, 한번 또 이거, 예, 한 번만 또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 박수 쳐요. 철호 씨가 지금 민주 씨한테 뿅 가기 직전이에요.
아, 네, 그랬어요.
예, 아니요.
로망스 하나만 좀.
네.
음, 음, 좋다. 좋아. 음, 음.
와, 환상적이에요.